지금 시간은 구월 육일 새벽 네 시 이십팔 분입니다. 오늘부터 변화산 새벽기도회가 시작이 되는데, 평소 변화산 같으면 지금은 교역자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성전에서 성도님들 맞이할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특별한 변화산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변화산에 기도하면서 좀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을 위해서 음, 새로운 변화 또 새로운 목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 용인만나교회 성도들 또 함께하는 파송 선교사들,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 위해서 또 기도하는 그런 변화산이 됐으면 좋겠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같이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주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오늘도 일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 이번 변화산에서 주의 은혜를 하나님 공급받게 하소서. 하나님, 주의 은혜로 하나님 부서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소서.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주의 은혜로 하나님 회복되어지는 시간들이 되게 하소서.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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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오늘 변화산 마지막 날 토요일 용인에서 새벽 예배를 마치고 지금 분당으로 올라가는 길이에요. 근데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오늘 카톡을 하나 받았는데 집사님께서 성경 구절을 보내주셨어요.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생각난 성경 구절이라고 말씀을 보내주셨는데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 준비하면서 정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게 됩니다. 저에게 딱 필요한 말씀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사람 의지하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 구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준비해야겠어요. 어... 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저희 사택이고요. 지난 오 년 동안 이곳에서 저희 가정이 생활했던 그러한 곳입니다. 아이들과의 추억이 많이 있는 곳이고 참 행복하고 따뜻했던 그러한 사택입니다. 이제 이곳을 떠나서 구월 이십오일에는 이사를 가게 되어 어, 새로운 곳에서도 또 잘 정착해야 되는 그러한 기도 제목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고요. 어, 오늘 이제 용인만나교회 파송선교사 중보기도, 또 온라인 예배 참석, 그 다음에 파송선교사 해서 모집을 이제 마감하는데 명단을 제가 지금 좀 전에 정리했거든요. 근데 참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감동이 어, 정말 이루어지는 것을 제가 눈으로 목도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처럼 기도로 시작하기를 원하셨고 백이십 명의 성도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마음 저에게 주셨는데 파송 선교사로 신청하신 분이 스물다섯 명, 그리고 중복된 인원 빼고 온라인 예배 참석과 중보기도팀으로 신청하신 분이 오십 명입니다. 그리고 현재 용인 만나교회에서 신앙생활 이미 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 계시거든요. 그분들이 마흔세 명이세요. 거기에다가 저희 가정 둘을 포함하면 숫자가 백이십 명이 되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정말 필요한 사람들 백이십 명의 성도들 함께 기도하라고 이렇게 붙여주셨구나라는 마음 들고요. 여러분들 그동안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브이로그는 이제 준비 이야기는 이 사 편으로 마지막을 마치고요. 이제 저는 기도회 준비하고 또 이제 말씀 준비하고 예배 준비하는, 어, 그러한 시간들 가지려고 해요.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용인만나교회 특별 기도회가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느헤미야 말씀을 가지고 십 일 동안 함께 저녁마다 기도회를 하는데 여러분들 많이 함께 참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저희 용인 만나교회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러한 성전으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